아무래도 이제 개띠신 분들이 좀 이렇게 의미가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모두 어, 좀 올해에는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세훈 씨의 해가 되길 바랄게요.
네.
네.
얼마나 많은 일이 남았을까. 하루에도 수백 번씩 위험한 상상들에 빠져서 허우적대다 즐거운 일이 생기면 너에게 또 자랑하고 싶어. 사진을 올리고 음악을 듣고 네가 어떻게 사는지도 궁금하고 oh.
엑소엘 여러분들에게 또 이천십팔 년 어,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요즘 이상한 일들이 너무나 많죠. 가끔은 참 외로워져. 가로등 꺼진 밤거리도 거리낌 없이 걷고 싶어. 안녕하신가요? 요즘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네요. 오늘 하루는 어땠어? 우린 더 잘 될 거야. 바빠도 건강해야 돼. 차가운 눈도 깰 거네. 서로를 살피며
정말 개인 스케줄로 인해서 자주 만나지 못했는데 또 이렇게 콘서트 준비도 하고 또 고척돔에서 또 엑소 여러분들과 엑소로서 다시 만나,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행복했고 어, 좋았어요. 고마워요.
皆さんのためにいつもベストを尽くす。
와우!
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늦은 밤 휴대전화 친구들 이야기를 엿보다 무심코 늦어버린 잠. 네가 서있는 그곳은 오늘일 거야. 표정을 기억할게. 흔들리는 조명들 해질녘 서로는 서로가 이야기를 꼽히다. 조금은 천천히 걷자. 우리 서있는 이곳은 어디쯤일까. 언젠가 다가올 우리의 시간들.
진심은 통한다라는 걸 배운 것 같아요. 앞으로도 진심으로 연기하고 노래하는 뮤지컬 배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엑소엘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신가요? 요즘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네요. 유난히도 더웠던 올해 여름날 너와 난.